오늘은 푸라닭의 블랙 투움바 순살 치킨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. 이렇게 확 당기고 확 확. 저희 동네에 푸라닭 매장이 새로 생겼어요. 그래서 와이프가 늦은 시간에 먹자고 졸라서 어쩔 수 없이 시키게 됐네요. 소스가 좀 구성품이 좀 많아요. 이거는 뭐 푸라닭 무가 좀 노란색이고, 콜라 245, 뚱캔 작은 겁니다. 이거 찌라시 주고. 뭐지 이건? 오픈해가지고 오픈 이벤트인가? 개이득 머그컵이다. 오! 뭔지 왜 이렇게 많아? 새 거라서 그러겠지? Made in. 이제는 치킨을 뜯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 포장이 참 이쁘게 이쁘게 참 잘 돼 있어요. 가방처럼 뭐 돼 있지만. 주문 기다리면서 들으니까 푸라닭이 2000 한 좀 생긴 지 됐는데 19년부터 조금 이름 알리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한 두 번째 시켜 먹는 건데 먹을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시켜 먹어봤습니다. 제대로, 네, 그렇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살짝, 여기를 살짝 테이프를 붙여놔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서 조심히 벗기라는데 치킨뼈가 부러질 수 있다는데 우리 순살인데. 와우, 여기는 상당히 괜찮은데 양이 좀 이렇게 적은 것 같은데 먹다 보면은 그 적다는 생각이, 예, 적어요. 먹다 보면 적어요. 박스에 비교하면은 적어. 적은데 알맞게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이만 언박싱 끝. 이제 잘 먹겠습니다. 이게 블랙 올리브인가 그렇고 이게 투움바. 이만 끝.